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뮤지컬 종의 기원에서 김혜진 역할을 맡게 된 배우 박상선이라고 합니다. <laughs> 제가 브이로그 촬영은 처음이라 또 떨리기도 하는데 그래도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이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막 연습실에 출근을 했는데요. 출근을 하면서 이제 연습실 올라가려고 엘리베이터를 딱 잡으려고 했는데 때마침 앞에 우리 제 동생이자 친구 역할을 맡게 된 우리 유진, 백동현 배우가 이렇게 앞에 있었습니다. 절대 주작 아니고요. <laughs> 출근하다가 우연히 만났다는 점 여러분들 꼭 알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네.
자, 동현 배우님 오늘 컨디션 어떠신가요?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완전 좋으세요? 또 이번에 다른 작품이랑 같이 이렇게 병행하고 계시다는데 좀 힘들진 않으신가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힘든데요. <laughs> 그래도 지금은 컨디션이 좀 괜찮습니다.
<laughs> 오늘 컨디션은 최고시고.
네네.
그러면 자세한 질문들은 이제 여기가 조금 울리기도 하고 장소가 협소하니까 이제 연습실에 들어가서 제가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멀기도 하고.
자, 이제 저희 연습실에 도착을 했는데요.
요즘에 그거 하면은 엄청 사람이 많이 그 넷플릭스 효과음 두둥 둘 셋.
요즘 이거 아닌가요? 요즘에 그 넷플릭스로 바뀌었다고. 그럼 문 열려주시면 제가 두둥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연습실 안으로 들어오게 됐는데요. 이 종의 기원 넘버들이 또 그렇게 기가 막히다고 하는데 유진의 넘버들 중에서 혹시 이 넘버는 정말 애착이 간다, 아니면 이 넘버는 정말 오셔가지고 관객분들께서 꼭 직접 두 귀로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넘버가 있다면?
아, 예. 유진의 넘버 중에 골라보라고 하면 사실 빗속의 살인이라는 넘버가 있는데 그 넘버가 되게 재미있습니다.
그죠.
네, 부르기에도 그렇고 또 많은 분들이 앞에서 듣기에도 되게 재밌는 곡인 것 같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빗속의 살인이라는 넘버가 제목 자체는 뭔가 조금 끔찍하고 잔인하지 않을까 싶은데 또 안무랑 그로테스크한 안무까지 이제 합쳐진 아주 재밌는 넘버거든요. 우리 관객분들께서 꼭 극장으로 직접 발걸음하셔서 그 빗속의 살인이 어떤 넘버인지 한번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동현 배우님 이따가 연습 때 뵙겠습니다.
네.
예.
화이팅!
네, 우리 선영 배우님 모셔봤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혜진 역할을 맡은 박선영입니다.
예, 박수 후.
저희 선영 배우님 혹시 식사는 하셨나요?
네, 먹고 왔습니다.
선영 배우님이 항상 이렇게 연습실 오실 때 식사를 잘 안 하시고 오시더라고요. 근데 배가 고파서 힘드실 만도 한데 늘 노래도 잘하시고 이제 연기도 파이팅 넘치게 하셔가지고 그런 모습들 정말 이 후배로서 배워야 되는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요.
<laughs> 자, 우리 선영 배우님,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종의 기원 작품 연습을 시작한 지가 한 달 정도 됐는데 한 달 정도 연습을 하면서 좋았던 점, 기억에 남았던 점이라도.
그렇죠. 네네. 좋았던 점. 좋았던 점은 <laughs> 사실 지금 이 상황이 연습이 그렇게 많이 진행된 상황은 아니어서 좋았던 점은 매 순간이 좋죠.
<laughs>
좋았던 뽑으라면 지금 이 순간을 뽑겠습니다.
아우, 저는 오늘 형님의 옷이 정말 <laughs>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알록달록한데 이 형님의 긍정적인 에너지 받고 저도 더 열심히 연습에 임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작품이 또 넘버들이 기가 막히기로 유명한데 혜진의 넘버가 아니어도 괜찮으니까 혹시 다른 넘버들 중에서 이런 넘버는 꼭 한번 진짜 관객분들께서 극장에서 직접 두 귀로 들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다, 한번 진짜 강추드린다 하는 넘버가 있을까요?
네. 네. 대부분 이 노래를 뽑겠지만 빗속의 남자 노래가 어떻게 보면 이 극을 좀 대표하는 노래가 아닐까.
조금 전에 우리 백동현 배우도 그 넘버를 선택해줬는데 여러분들 보셨죠?
네.
지금 무려 2명이나 그 빗속의 살인, 빗속의 남자를.
두 명인데 무료라는 말이 그래요.
그럼요. 2명도 아주 많은 숫자이기 때문에 2명 인터뷰를 했는데 2명 다 빗속의 살인을 추천을 했다. 네, 그만큼 아주 기가 막히고 또 재밌는 넘버니까 극장으로 직접 발걸음하셔서 <laughs> 직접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하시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선영 배우님 인터뷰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자, 이제 또 다른 분을 인터뷰해 볼 텐데요. 우리 승현 형님 시간 좀 괜찮으십니까?
아, 네네. 좋습니다.
우리 혼자서 넘버 연습을 진행 중이셨던 우리 유승현 배우님 모셔봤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종의 기원에서 한유진 역할을 맡은 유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 자칭으로 이제 대학로 아이돌, <laughs> 대학로 저의 마음속의 아이돌이라 불리우는 우리 유승현 배우님을 모셔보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예.
어휴, 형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이제 종의 기원을 연습한 지가 어느덧 한 달 정도가 지났습니다. 이 한 달 정도 연습을 하면서 혹시 작품의 애로사항이나 아니면 좀 힘들었던 점이 있으시다면 한 가지 정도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이제 좀 자극적인 그런 소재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좀 잘 전달할 수 있을 것이냐, 그리고 이걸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을 것이냐, 이제 이런 포인트에 좀 초점을 맞추고 하느라고 좀 조심스러운 작업을 좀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뭐 무용적인 것들이나 이런 것들도 있어서 그런 것도 좀 잘 표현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관객분들께 인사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쌀쌀한 또 그리고 또 어쩌면 또 굉장히 따뜻한 12월에 또 창작 초연, 뜨끈뜨끈한 창작 초연이 여러분들 앞에 찾아갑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또 지금 이 하고 있는 이 브이로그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혜진 역을 맡은 또 다른 배우죠. 자, 우리 국민 가수 하동연 배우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현 배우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종의 기원에서 혜진 역을 맡게 된 하동연입니다.
이번이 첫 뮤지컬 데뷔작이신데 소감도 한마디 안 들어볼 수가 없겠네요.
네, 맞아요. 지금 너무 좋은 분들이랑 같이 하고 있고 너무 많이 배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첫 작품이고 초연이니만큼 더 책임감 있게 더 잘 마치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동현 배우님께서 저보다 또 형님이시기도 하지만 정말 처음 하는 거 치고 너무 잘하시고 그리고 항상 늘 열정적으로 열성 넘치는 모습 보여주시기 때문에 동생인 저도 늘 보고 배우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이제 발라드 가수시잖아요. 이 가수의 느낌과 이 뮤지컬 배우를 함으로써의 느낌이 또 어떻게 다른지 또 간략하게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약간 그냥 일반 노래를 하면 그냥 내 안에 있는 거를 조곤조곤 할 수도 있고 다른 표현 방법들이 약간 좀 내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뮤지컬은 결국 관객과의 소통이고 저 멀리 있는 관객까지도 들려야 된다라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경계선이 조금 어려웠는데 너무 많이 도와줘가지고요. 제가 그래서 지금 잘 하고 있습니다.
아, 또 우리 동현 배우님께서 이렇게 아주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 우리 동현 배우님의 뮤지컬 데뷔작 궁금하시다면 극장으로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네.
종의 기원 사랑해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이번에는 세상의 중심에서 세종을 외친다. 바로 세종 배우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선영아 지각했냐?
<laughs> 자, 우리 뭐 간단하게 우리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어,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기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laughs>
자, 그럼 먼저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 드리고 시작할 텐데요.
네.
이 종의 기원 지금 한창 유진 역할로 열연 펼치고 계신데 이 종의 기원 또 수많은 작품을 대학로에서 하셨잖아요. 이 수많은 작품을 하셨는데 이 종의 기원 같이 굉장히 그로테스크하고 조금 심오하면서도 어두운 작품은 또 흔치가 않잖아요.
네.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의 기원만의 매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방송이나 이런 데에서는 쉽게 접할 수 있는 이야기지만 어떻게 보면 저희 살면서는 접하지 못하는 얘기잖아요.
그죠?
뭔가 우리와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들여다볼 수 있는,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의 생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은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들여다본다고 해서 꼭 이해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당연히 이해를 바라는 거는 아니고 저희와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행동은 어떠한지 이런 거를 들여다보면서 약간 진짜 다른 세계의 이야기를 볼 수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의 질문을 더 드리고 이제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요.
네.
유진의 넘버 중에서 이 넘버만큼은 되게 내가 부를 때도 뭔가 재밌고 관객분들께도 꼭 한번 추천을 드리고 싶다 하는 노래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는 저희 8번 넘버 중에 빗속의 남자, 빗속의 살인, 빗속의 살인이라는 장면이 있는데 이제 그 노래가 좋아요. 제가 또 노래 스윙을 좋아하는데 스윙의 노래여가지고 노래가 좋습니다. 기대하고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빗속의 남자, 빗속의 살인, 그 넘버 또 우리 이성준 감독님께서 아주 기똥차게 만들어주신 넘버니까요. 관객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궁금하시다면 극장에서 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또 아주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우리 세중이 형님께 굉장히 감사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인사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극장에서 만나요.
극장에서 만나요.
안녕.